새 정부 출범을 앞두고 얼어붙었던 울산지역 분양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지만 거래는 좀처럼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재건축 재개발과 대출 규제 완화 시기가 상당 기간 늦어질 거라는 전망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망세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지난달 초 분양에 들어간 울산 남구 신정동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 단지입니다. 일반 공급 물량 백팔십구 가구를 대상으로 일 순위 청약을 마감한 결과 평균 팔 점 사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은 청약 경쟁률이 십오 점 오구 대 일까지 올라갔습니다. 재건축 공급 물량인 남구의 또 다른 신규 아파트는 평균 청약 경쟁률이 십사 점 일팔 대 일, 최고 경쟁률이 육십구 점 칠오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조합원 세대를 제외한 공급 물량이 백팔 세대에 불과한 점을 감안하더라도 높은 경쟁률이지만 예전 같은 분양 대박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고 거래가 여전히 위축돼 있기 때문입니다.
규제 완화는 되고 있는데 예를 들면 금리 인상이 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약간 그 사람들이 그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선 이후 회복세를 보이던 울산의 아파트 매수 심리도 최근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지난달 마지막 주 울산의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팔십구 점 영으로 전주 팔십구 점 사보다 소폭 하락했습니다. 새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보이던 부동산 매수 심리가 인수위와 국토부의 엇박자 속에 다시 꺾인 겁니다.
조금은 규제 완화 속도를 좀 늦추겠다라고 하는 신호를 시장에 줬기 때문에 일단 서울뿐 아니라 우리 울산도 그런 기대감이 반영돼 있는 시장이긴 하지만 규제 완화에 대한 속도가 좀 늦춰지면서.
특히 조정지역으로 묶여있는 남구는 올 들어 석 달 이상 집값 감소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한국은행의 추가 금리 인상과 인수위의 규제 완화 속도 조절 움직임이 맞물리면서 일단 지켜보자는 관망세는 당분간 계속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